아니, 이게 정말 한국의 음악이라고?
여기 지루할 줄 알았던 한국의 국악 공연을 보고 깜짝 놀란 외국인 여성이 있습니다. 과연 그녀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1초면 가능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BC 방송국 문화부 기자 올리비아입니다. 28살의 평범한 영국 여성이죠. 적어도 제가 한국 문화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랬어요. 몇 주 전 국장님께서 저를 불렀어요. 올리비아, 요즘 우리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류가 대세라던데 한번 취재해보겠나? 처음엔 그냥 소수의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문화라고만 생각했어요. 사실 저도 K-팝 정도만 들어봤지 한국 문화에 대해서는 거의 아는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시작한 취재였어요. 런던 시내 곳곳을 돌아다니며 젊은이들을 만나고 한국 문화 관련 행사장을 찾아다녔죠. 그런데 세상에, 제가 알던 영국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옥스퍼드 거리의 한 카페에서는 젊은이들이 한글로 된 단어장을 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고, 코벤트 가든에서는 한국 전통 음악 공연이 한창이었어요. 심지어 버킹엄 궁전 앞 광장에서는 K-팝 커버 댄스 팀들이 열정적인 공연을 펼치고 있었죠. 세상에, 이게 정말 우리 영국인가요? 저도 모르게 탄성이 나왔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진짜 충격은 그날 밤 한 작은 공연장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날 밤의 경험은 정말 특별했어요. 공연장에서 본 K-팝 그룹의 무대는 제가 상상했던 그 이상이었거든요. 화려한 퍼포먼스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 그리고 완벽한 군무까지 제 눈과 귀를 사로잡기에 충분했죠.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날이었어요. 취재를 위해 찾아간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어학과 교수 제임스 스미스입니다. 옥스퍼드 대학교에 한국어학과가 있다는 사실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강의실에 들어서자 학생들로 가득 찬 모습이 눈에 들어왔죠. 그들의 열기는 정말 대단했어요. 노트북과 태블릿을 꺼내놓고 수업 시작을 기다리는 학생들의 눈빛에서 한국어에 대한 열정이 느껴졌죠. 한국어는 정말 매력적인 언어예요. 문법 구조도 독특하고 한글은 그 자체로 예술 작품 같죠. 한 학생의 말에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제임스 교수님의 다음 말씀에 저는 완전히 충격에 빠졌답니다. 여러분, 한글이 AI 시대에 가장 적합한 언어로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순간 강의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저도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손을 들어 질문했죠. 교수님, 그게 무슨 의미인가요? AI와 한글이 어떤 관련이 있나요? 제임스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설명을 시작하셨어요. 최근 AI 언어 모델 개발에서 한글의 우수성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글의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구조가 AI 학습에 매우 효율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교수님은 칠판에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써가며 설명을 이어갔어요. 보세요.
한글은 단 24개의 기본 문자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어요. 이런 단순하면서도 조합이 자유로운 구조가 AI가 언어를 학습하고 처리하는 데 큰 장점이 됩니다. 저는 그제서야 한글의 독특한 구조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알파벳과는 완전히 다른 이 문자 체계가 정말 신기해 보였죠. 게다가 한글은 음소 문자이면서도 음절 단위로 모아 쓰는 특징이 있어요. 이는 AI가 텍스트를 분석하고 생성하는 데 있어 매우 효율적인 구조입니다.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한글이 단순히 아름다운 문자를 넘어 미래 기술의 핵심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웠어요. 더 놀라운 사실은 영국의 몇몇 명문 사립학교에서 제2외국어로 한국어를 채택했다는 거예요. 프랑스어나 독일어 대신 한국어를 배우는 영국 학생들이라니 정말 믿기지 않았죠. 한국어를 배우면 미래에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 기업들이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잖아요. 이튼 칼리지의 한 학생이 당당하게 말하는 걸 들으니 한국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옥스퍼드 영어 사전 편집부를 방문했을 때의 충격이란, 최근 우리 사전에 김치, 한류, 애교 같은 한국어 단어들을 추가했어요. 영어권 사용자들 사이에서 이런 단어들의 사용 빈도가 크게 늘었거든요. 옥스퍼드 사전 편집장의 말에 저는 그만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영어 사전에 한국어 단어들이 올랐다니 정말 대단한 일이었죠. 하지만 가장 놀라운 소식은 따로 있었어요. 유엔에서 한국어를 공용어로 지정하려는 움직임이 있다는 거예요. 한국의 경제적, 문화적 영향력이 커지면서 국제사회에서 한국어의 중요성도 함께 높아지고 있어요. 유엔 공용어 지정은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외교부 관계자의 말을 들으니 한국어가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와 같은 반열에 오를 날이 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어요. 한류는 단순한 문화 현상이 아니라 세계의 판도를 바꾸는 거대한 흐름이라는 걸요. 그리고 이 흐름의 중심에 한국어가 있다는 사실에 새삼 놀랐죠. 다음 날 저는 흥분된 마음으로 기사를 쓰기 시작했어요. 한국어, 세계를 정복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이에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제가 앞으로 발견하게 될 한류의 놀라운 면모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거든요. 한국어의 세계적 위상에 대한 기사를 마무리하고 나서 저는 다음 주제로 눈을 돌렸습니다. 바로 K-드라마였죠. 사실 저는 드라마를 그다지 즐기지 않는 편이었어요. 하지만 취재를 위해 몇 편을 보기 시작했는데 이게 웬일인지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치밀한 스토리 구성, 섬세한 감정 묘사, 그리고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 밤을 새워 다 보고 나니 왜 이 드라마가 아시아를 열광시켰는지 이해가 갔어요. 그 다음 태양의 후예를 봤는데 이건 정말 대단했어요. 전 세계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이유를 단번에 알 수 있었죠. 로맨스, 액션, 휴머니즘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스토리에 푹 빠져들었거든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오징어 게임이었습니다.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에 공개된 이 드라마는 그야말로 센세이션을 일으켰어요. 삶의 맨 끝에 몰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자본주의 사회의 모순을 날카롭게 비판하는 내용이 전 세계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더라고요. 넷플릭스 순위를 보다 저는 또 한 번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최근 넷플릭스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흑백요리사라는 프로그램 때문이었죠. 이게 정말 요리 프로그램이 맞나요? 처음 흑백요리사를 보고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독일 언론의 리뷰를 보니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요리쇼가 아니라 본격적인 요리 광경이라고 하더라고요. 높은 위험, 치열한 경쟁, 놀라운 음식 예술성. 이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넷플릭스의 리얼리티 TV 상품 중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이 프로그램이 50개국 넷플릭스 TOP10에 진입했다는 사실이에요. 심지어 미국에서는 7위, 독일에서는 9위까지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의 요리 프로그램이 이렇게까지 인기가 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한 독일 시청자의 리뷰를 읽으며 저도 고개를 끄덕이게 됐어요. 그는 이 프로그램이 경쟁의 흥분, 한국 미디어의 전적인 드라마라고 표현했는데 이 말에 완전히 공감했거든요. 흑백 요리사의 성공은 단순히 요리 프로그램의 인기를 넘어서는 것 같았어요. 이를 통해 한국의 음식 문화, 경쟁 정신, 그리고 독특한 연출 방식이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죠. 이건 단순한 쇼가 아니에요. 한국 특유의 드라마틱한 요소가 가미된 거죠. 한 평론가의 말에 저도 완전히 동감하게 되었어요. 이 모든 걸 정리하면서 저는 문득 궁금해졌어요. K-드라마 성공이 이제는 전통적인 드라마 장르를 넘어 리얼리티 프로그램까지 확장되고 있다는 건데 과연 이 열풍이 어디까지 이어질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다음 취재 주제를 K-팝으로 정했습니다. K-팝 취재를 시작하면서 저는 한국 대중음악의 놀라운 다양성과 글로벌한 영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비틀즈 이후 처음으로 빌보드 핫100 차트에서 연속 1위를 차지한 한국의 아이돌 그룹이 있다고 들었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한 음악 평론가가 열정적으로 말하더라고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K-팝만이 아니었어요. 런던의 한 라디오 방송에서 우연히 들은 노래에 저는 그만 귀를 의심했죠. 이 감미로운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구인가요? DJ에게 물었더니 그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임영웅이라는 한국의 트로트 가수예요. 최근 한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해요. 한국의 대중음악이 이렇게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고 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실제로 취재를 위해 찾은 한국 음악 페스티벌에서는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K-팝 아이돌 그룹의 화려한 퍼포먼스부터 임영웅과 같은 트로트 가수의 감성적인 무대까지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음악이 공존하고 있었죠. 한국 음악의 힘은 바로 이 다양성에 있어요. 10대부터 60대까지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죠. 한 음악 평론가의 말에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더라고요. 이 모든 걸 취재하면서 한국 음악의 성공 비결이 단순히 특정 장르의 인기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 뒤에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성, 세대를 넘나드는 소통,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이 있었던 거죠. 한국 음악의 세계, 그 안에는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한국의 또 다른 면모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제 다음 취재 주제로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바로 한국의 전통 음악 국악이었죠. 국악 공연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조금은 무거웠어요. 솔직히 말해서 지루하고 난해한 음악일 거라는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날 밤의 경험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답니다. 공연장에 들어서자마자 독특한 향기가 코끝을 스쳤어요. 나무와 가죽의 은은한 향이었죠. 무대 위에는 생소한 악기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가야금, 해금, 장구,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악기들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설렘이 느껴졌죠. 공연이 시작되고 첫 음이 울려 퍼졌을 때 저는 그만 숨을 멈췄어요. 가야금의 섬세한 선율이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진 판소리 가수의 구성진 목소리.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점점 그 깊이 있는 감정 표현에 빠져들게 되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사물놀이 공연이었어요. 4명의 연주자가 각각 다른 타악기를 연주하는데 그 역동적인 리듬과 에너지는 정말 압도적이었죠. 관객들과 호흡하며 때로는 웃고 때로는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 모습을 보며 국악이 단순히 옛날 음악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에 살아있는 예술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공연의 하이라이트는 전통과 현대의 만남이었습니다. 전통 악기와 일렉트릭 기타, 드럼이 함께 어우러진 퓨전 국악 무대였는데 이건 정말 놀라웠어요. 전통의 깊이와 현대의 감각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보며 국악의 무한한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죠. 공연이 끝나고 나왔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국악에 대한 편견이 깨지고 오히려 그 매력에 푹 빠져버렸거든요. 다음 날 저는 국악의 세계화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한국 정부가 1962년부터 문화재 보호법을 제정해 전통 문화를 보존하고 세계에 알리려는 노력을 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는 판소리와 같은 장르가 유럽과 미국의 주요 음악 축제에 초청받는다는 소식을 들으니 국악의 세계화가 얼마나 진전되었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K-팝 아이돌들도 전통 음악 요소를 활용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며 세계인의 귀를 사로잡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취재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국악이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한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정체성을 전달하는 강력한 매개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국악의 매력이 점점 더 많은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게 될 거란 확신이 들었어요. 다음 취재 주제를 고민하다가 문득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어요. 한류의 영향력이 음악을 넘어 다른 분야로도 확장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제로 K와 패션을 선택했답니다. K-뷰 패션의 세계로 발을 들이면서 저는 또 한 번 놀랐어요. 런던의 중심가를 걷다 보니 어느새 한국 화장품 브랜드 매장들이 즐비해 있더라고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볼 수 없었던 광경이었죠. 호기심에 이끌려 한 매장에 들어갔어요. 그곳에서 본 건 단순한 화장품이 아니었어요. 10단계 스킨케어 루틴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되었는데 이게 웬일인지 영국 여성들 사이에서 대유행이더라고요. 한국 여성들의 피부가 좋은 이유를 알겠어요. 이렇게 꼼꼼하게 관리하는데 어떻게 피부가 나쁠 수 있겠어요? 매장을 방문한 한 고객의 말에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K-뷰티의 인기는 단순히 제품의 효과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귀여운 패키지 디자인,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지속적인 혁신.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세계 시장을 사로잡고 있었죠. 패션 분야도 만만치 않았어요. 명품 브랜드 매장 앞에 줄을 서 있는 사람들 중 상당수가 한국인 관광객들이더라고요. 그들의 세련된 스타일을 보며 저도 모르게 감탄이 나왔어요. 한국 스트리트 패션은 정말 독특해요. 과감하면서도 세련되죠. 요즘은 우리 영국 디자이너들도 한국 패션에서 영감을 많이 얻고 있어요. 런던 패션 위크에서 만난 한 디자이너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K-팝 아이돌들의 영향력도 무시할 수 없었어요. BTS나 블랙핑크가 착용한 의상이 순식간에 완판되는 걸 보면서 한류가 단순한 문화 현상을 넘어 거대한 산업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실감했죠. 취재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K-뷰티와 패션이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을 넘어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를 통해 한국의 미적 감각과 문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에 새삼 놀랐죠. 다음 주제를 고민하다가 문득 배가 고파졌어요. 그때 코끝을 스치는 향긋한 냄새, 길거리에서 불어오는 김치향이었죠. 그 순간 저는 다음 취재 주제를 정했어요. 바로 한식의 세계화였답니다. 한식을 취재하기 위해 저는 런던 소호의 한 한국 식당을 찾았어요. 문을 열자마자 풍겨오는 고소한 참기름 향에 절로 입맛이 돌더라고요. 어서 오세요. 오늘은 어떤 요리를 드시겠어요? 친절한 직원의 안내로 자리에 앉았는데 메뉴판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비빔밥, 불고기, 김치찌개 같은 전통적인 메뉴부터 한국식 치킨, 부대찌개까지 정말 다양했거든요. 호기심에 이것저것 주문해봤는데 그 맛은 정말 놀라웠어요. 특히 비빔밥은 색색의 야채와 고기, 그리고 고소한 참기름이 어우러져 그야말로 건강한 맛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더라고요. 한식은 정말 균형 잡힌 식단이에요. 발효식품인 김치도 있고 다양한 채소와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있죠. 게다가 맛도 좋으니 인기가 없을 수가 없죠. 옆 테이블에 앉은 영국인 손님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이지 않을 수 없었어요. 취재를 위해 여러 한식당을 돌아다녀 봤는데 놀랍게도 미슐랭 가이드에 등재된 한식당도 있더라고요. 한식이 이제는 고급 요리로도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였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김치의 인기였어요. 슈퍼마켓에 가면 어김없이 김치 코너가 있을 정도로 영국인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아졌더라고요. 김치는 정말 매력적인 식품이에요. 맛있으면서도 건강에 좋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죠. 요즘은 김치를 넣은 피자나 버거도 인기 있어요. 한 요리 전문가의 말을 들으며 한식의 무한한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어요. 한식의 세계화는 단순히 음식 그 자체를 넘어서고 있었어요. 한식을 통해 한국의 식문화, 나아가 한국의 정서와 가치관까지 전달되고 있다는 걸 깨달았죠. 예를 들어 불고기나 삼겹살 같은 요리를 통해 한국의 정이라는 문화를 느낄 수 있었어요. 여러 사람이 둘러앉아 함께 고기를 구워 먹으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한국의 공동체 문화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았죠. 또한 한식의 발효 문화도 큰 관심을 받고 있더라고요. 김치, 된장, 고추장 같은 발효식 건강식품으로 주목받으면서 한국의 전통 지혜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었어요. 한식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에요. 수천 년의 역사와 문화가 담긴 예술이죠. 게다가 건강에도 좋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 한 한식 전문 셰프의 말에 저도 완전히 동감하게 되었어요. 취재를 하면 할수록 한식의 세계화가 단순히 음식의 확산이 아니라 한국 문화 전체의 세계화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실감했어요. 한식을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특히 놀라웠던 건 한식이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식생활 트렌드와도 잘 맞아떨어진다는 거예요. 채식 위주의 사찰 음식이나 제철 재료를 사용하는 한식의 철학이 현대의 eco-friendly 라이프스타일과 잘 어울리더라고요. 한식은 미래 식품이에요. 건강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고 맛도 좋으니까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한식을 즐기게 될 거예요. 한식품 전문가의 말을 들으며 저는 한식의 밝은 미래를 그려볼 수 있었어요. 취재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한식이 단순한 음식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를 통해 한국의 정서와 가치관, 그리고 지혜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에 새삼 놀랐죠. 다음 주제를 고민하다가 문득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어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한류가 세계를 휩쓸고 있는데 과연 이게 한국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그래서 저는 다음 주제로 한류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선택했죠. 한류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취재하기 위해 저는 런던 시내의 한 경제연구소를 찾았어요. 그곳에서 만난 경제 전문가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답니다. 한류의 경제적 가치요? 연간 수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것도 계속 증가하고 있죠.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구체적인 수치들을 보니 실감이 나더라고요. 먼저 K-팝의 경제적 효과가 엄청났어요. BTS만 해도 연간 수조 원의 경제 효과를 낸다고 하더라고요. 콘서트, 음반 판매, 광고 수익은 물론이고 팬들의 한국 방문으로 인한 관광 수입까지 포함하면 그 규모가 어마어마했죠. BTS의 콘서트가 열리는 날이면 주변 호텔, 레스토랑, 쇼핑몰까지 특수를 누립니다. 한 도시의 경제가 활기를 띠는 거죠. 연구원의 말을 들으니 K-팝의 영향력이 음악을 넘어 도시 경제 전반에 미치고 있다는 게 실감났어요. K-드라마의 경제적 효과도 놀라웠어요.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에서 흥행하면서 한국의 콘텐츠 산업 전체가 주목받게 되었다고 해요. 이로 인해 한국 드라마에 대한 글로벌 투자가 급증했다고 하더라고요. 한 편의 드라마가 히트하면 관련 상품 판매도 급증합니다. 의상, 화장품, 심지어 드라마에 나온 음식까지요. 이건 한국 제품의 세계 시장 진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 K-뷰티 산업의 성장세는 더욱 놀라웠어요. 한국 화장품 브랜드들이 세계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특히 중국, 동남아시아 시장에서의 성장이 두드러진다고 하더라고요. K-뷰티는 단순한 화장품 판매를 넘어 한국의 이미지 제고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한국 하면 세련되고 트렌디한 이미지가 떠오르게 된 거죠. 한식의 세계화도 경제적으로 큰 효과를 내고 있었어요. 해외 한식당 수가 급증하면서 한국 식재료 수출도 함께 늘어났다고 해요. 김치, 고추장 같은 전통식품의 수출이 크게 증가했다는 소식을 들으니 왠지 모르게 뿌듯하더라고요. 한류로 인한 관광객 증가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K-팝 콘서트를 보러 오거나 드라마 촬영지를 방문하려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크게 늘었거든요. 이 말을 듣고 보니 저도 한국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저 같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 많이 있겠죠? 취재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한류가 단순한 문화 현상을 넘어 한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문화 수출을 통해 경제 발전을 이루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다음 주제를 고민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이런 한류의 열풍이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마지막 주제로 한류의 미래와 도전을 선택했답니다. 한류의 미래와 도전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저는 런던의 한 문화연구소를 찾았어요. 그곳에서 만난 전문가들의 의견은 매우 다양했지만 대체로 한류의 미래에 대해 긍정적이었답니다. 한류는 이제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글로벌 문화현상으로 자리 잡았어요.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크죠. 한 문화 인류학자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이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동시에 여러 가지 도전 과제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로 지적된 건 신선함의 유지였어요. K-팝, K-드라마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으면서 일정한 공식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 공식을 벗어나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선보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한류 콘텐츠가 식상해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혁신해야 해요. 그래야만 글로벌 팬들의 관심을 계속 유지할 수 있죠. 두 번째 도전 과제는 문화적 다양성이었어요. 한류가 세계화되면서 오히려 한국 고유의 문화적 특성을 잃을 수 있다는 우려가 있더라고요. 세계 시장을 겨냥하다 보면 자칫 한국적인 특성을 잃을 수 있어요. 글로벌과 로컬의 균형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말을 들으니 한류의 진정한 매력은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에서 나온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세 번째로는 지속 가능성이 언급됐어요. 한류 스타들의 과도한 노출, 엄청난 트레이닝 시스템 등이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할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더라고요. 스타들의 건강과 행복도 중요해요. 더 건강한 산업 구조를 만들어야 한류가 오래 지속될 수 있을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보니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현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이런 도전 과제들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한류의 미래를 밝게 전망했어요. 특히 한국의 창의력과 적응력을 높이 평가하더라고요. 한국은 늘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왔어요. 한류도 이런 도전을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을 거예요. 이 말을 들으니 왠지 모르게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취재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한류가 단순한 문화 현상을 넘어 세계의 문화 지형을 바꾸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한국이라는 나라의 저력을 느낄 수 있었죠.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한류의 진정한 팬이 되어버렸어요. 취재를 마친 지 한 달, 제 책상 위에는 취재 노트와 함께 작은 태극기가 놓여 있어요. 이 여정을 시작할 때만 해도 이렇게 깊이 한류에 빠지게 될 줄은 몰랐답니다. 올리비아, 내 기사 시리즈가 대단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어. 편집장님의 말씀에 저도 모르게 얼굴이 붉어졌어요. 런던에서 경험한 한류에 대한 저희 솔직한 이야기가 많은 영국인들의 공감을 얻었나 봐요. 이제 제 주변에서도 변화가 느껴져요. 런던 거리를 걷다 보면 한국어로 대화하는 젊은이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고 한 식당 앞에는 늘 긴 줄이 늘어서 있죠. 심지어 제 부모님께서도 김치를 즐겨 드시게 되셨다니까요. 한류 덕분에 우리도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진 것 같아. 친구의 말에 저도 깊이 공감했어요. 한류는 단순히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다양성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었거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류를 통해 느낀 한국인들의 열정과 창의성이에요. 어려운 역사 속에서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혁신해온 그들의 모습에서 우리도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올리비아, 이번엔 한국에 직접 가서 취재해보는 건 어때? 편집장님의 제안에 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는 직접 한국에 가서 한류의 본고장을 경험해보고 싶어졌거든요. 이 취재를 마치며 드는 생각은 한류가 단순한 문화현상을 넘어 세계를 더 가깝고 다채롭게 만드는 힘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한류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가장 큰 교훈인 것 같아요. 앞으로 한류가 어떻게 발전하고 세계를 변화시킬지 정말 기대돼요. 그리고 저도 그 여정에 함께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제 다음 한류 이야기는 한국에서 시작될 것 같아요. 한류 그리고 한국과 함께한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저는 더 넓은 세상을 보게 되었어요. 이제 제 마음 한편에는 작지만 강렬한 한국이라는 나라가 자리 잡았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BBC 문화부 기자의 한류 취재 이야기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한국 문화에 큰 관심이 없었던 그녀가 한글의 과학성과 아름다움, 그리고 국악의 현대적 재해석에 매료되는 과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한글이 AI 시대에 가장 적합한 언어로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과 국악이 전통의 틀을 벗어나 세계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국악의 현대화와 세계화가 한국 문화의 깊이와 다양성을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되고 있네요. 더불어 넷플릭스를 통한 한국 콘텐츠의 세계적 인기, 특히 흑백 요리사와 같은 프로그램이 보여주는 한국의 창의성과 제작 능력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한글의 우수성, 국악의 현대적 변신, 그리고 한국 콘텐츠의 세계적 영향력이 한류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한글의 미래 가치, 국악의 세계화, 그리고 넷플릭스를 통한 한국 콘텐츠의 글로벌 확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이러한 한국 문화의 요소들이 어떻게 발전하고 세계와 소통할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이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